오늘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비가 오는 곳이 있었는데요. 이 비는 저녁에 대부분 그치겠으나 일부 수도권과 강원 영서는 내일 아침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오후 한때 중북부 내륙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이십 도 안팎으로 다소 선선하겠고 낮 최고 기온은 이십오에서 이십구 도로 삼십 도 이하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삼십 도 가까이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나타나는 곳이 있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곳곳에 내리는 비는 오늘 저녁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일부 서울, 경기도와 강원 영서에서는 내일 아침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전남 해안에는 새벽에서 아침 사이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또한 내일 오후 한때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경기 북부 내륙과 강원 영서 북부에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량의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모레까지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고 토요일과 일요일은 전국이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한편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과 동해안 지역은 모레부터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일교차가 점점 커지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